레위기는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으로 우리를 초대하시는 하나님의 초대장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와의 화목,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들과의 화평의 법을 우리에게 지시하여 주시는 곳입니다. 생명과 평강을 위한 명령서입니다. Leviticus is God's invitation calling us into His glory and holiness. It's a divine message that shows us how to live in harmony with the world God created and in peace with one another, each made in the image of God. It's a commandment for life and peace. 하나님의 명이 우리들의 순종을 통하여 생명의 풍성함으로, 평강의 풍성함으로 나타나길 소망하며 글로벌 뉴스 시작합니다. We pray that God's commands will be revealed through our obedience in the abundance of life and the fullness of peace. 첫 번째 소식입니다. 목사님께서는 치아파스와 코차쿠알코스 사역을 은혜 가운데 마치시고 어제 빠추카로 돌아오셨습니다. 오늘 밤 나온 목사님이 계신 파판틀라로 출발하십니다. 파판틀라는 베라크루스주의 바닷가에 위치한 도시로 고온 다습한 지역입니다. 목사님의 건강을 위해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LA를 비롯한 미국 전역이 혼란스럽습니다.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도 다시 확산되기 시작했다는 보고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보내시는 경고이자 기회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말씀에 집중하라는 은혜의 기회입니다. 말씀에 더욱 집중하고 기도에 도전하는 오직의 시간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예배 성공, 인생 성공입니다. 모든 예배에 성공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의 제반 사항을 위하여 여러분의 의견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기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일기예보. 향기로운 예물. 감사의 프롤로그. 지금 우리 모두는 거룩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초대장을 받고 영광으로 향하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향기나는 제사로 올려드리고 태초의 그 영광을 재현하는 귀한 삶 살아내시길 소망하며 The Lord is here forever. 모든 사람이 깃들일 복음나무 글로벌교회 6월 15일 글로벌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